유월 십이일 오후에 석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, 냇가, 침산마을 냇가입니다. 저 멀리에는 평동공단의 쿠팡 건물이, 큰 건물이 보이네요. 음, 바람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음, 다리예요, 다리. 음, 하우스, 음, 냇가. 쭉 보면 차량이, 차량이 다니는, 분주하게 차량이 다니는 다리가 보이죠? <laughs> 저희 마을이 또 뭐 기업의 양봉 때문에 많이 가리네요. 저희 마을 뒤편에 저희 마을 산입니다. 저녁쯤 되면 이 어설프게 만들어진 이 오두막 같은 곳에서 앉아있으면 시원합니다. 해가 조금 있으면 많이 떨어지겠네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